안녕하세요. YAKUYAKU의 펭귄 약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일본 드러그스토어에서 많이 보이는 거죠. 화장품. 그 중에서도 이 가성비 갑 of 갑이라고 알려진 일본 화장품 소개해 보겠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이 화장품 강국 K-뷰티 있지만요, 저 어릴 때만 해도 이 일본 화장품 하면은 스바라시 알아줬단 말이죠. 약사님, 저 일본 가면 화장품 많이 사요. 센카의 퍼펙트 힙 폼클렌징이나 핫도부기 스킨 크다란 거 통으로 이제 막 사온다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우리 조금만 더 지평을 넓혀 봅시다. 일본 화장품 종류도 많지만 그 특징이 있어요. 일본이 고령화 시대를 일찍 맞이하면서 이 화장품들도 피부 미백, aging care, 그리고 이제 가성비가 되게 강점이거든요. 오늘 소개해드릴 이 일본 화장품들, 일본의 유명 화장품 사이트인 코스메닷컴에서 올해 화장품 명예의 전당에 오를 만큼 많은 일본인들이 사랑하고 가성비도 좋고 정말 여러분들 일본 가서 하나 사오면 후회하지 않을 만큼 최고의 화장품들, 이 펭귄 약사가 하나하나 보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엔저라서 일본 많이 가시잖아요. 지금 이 영상 보고 드러그스토어 가시면은 빈손으로 들어가서 양손 가득히 나올 수밖에 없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일본 가성비 갑 화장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키마쇼. 가볍게 1에서 2만원 사이에 저렴하면서 품질도 괜찮은 저렴 가성비 라인부터 살펴볼게요. 치프레 라는 이제 회사에서 나온 올인원 젤입니다. 이 치프레는요, 고품질의 스킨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하는 것을 모토로 하는 회사인데요. 1968년에 창립된 이후 50년 넘게 일본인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브랜드로, 한마디로 말하면 착한 가격 국민 브랜드의 화장품 제품이에요. 특히 그 중에서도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이 치프레 올인원 젤입니다. 자, 이 치프레 올인원 젤 두 가지가 있는데요. 빨간색이랑 파란색. 빨간색은 보습, 파란색은 미백 보습으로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이 파란색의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2024년 하반기 베스트 코스메틱 수상 아이템이고요. 올인원에서 알 수 있듯이 스킨, 로션, 크림 하나로 다 커버하는 아주 만능 아이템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이 출근할 때 굉장히 바쁘면은 하나만 딱 써야 된다 할 때는 이 올인원 크림 되게 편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한 번에 가지고 있어서 부담 없이 쓸 수 있습니다. 아니 약사님, 근데 가격이 너무 싸면 성분이 좀 싼 마이 아닌가요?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제품에 여기 유효 성분이 적혀 있는데요. 이 유효 성분이 뭐냐면 이제 트라넥삼산이라고 적혀 있는데, 트라넥삼산 어디서 많이 들어봤거든요. 약국에서 이 도란사민이라는 약의 처방이 가끔 나오는데, 이 도란사민이라는 약의 성분이 트라넥삼산이 들어있는 약이에요. 원래 이 트라넥삼산이 지혈제, 즉 출혈을 막는 약인데, 이게 피부의 색소 침착에도 굉장히 잘 듣거든요. 얘네가 이제 우리 이제 기미나 잡티의 원인이 되는 멜라닌 색소를 만드는 거를 억제해주는 작용을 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그 기미 잡티 때문에 도란사민 처방받아서 먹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 트라넥삼산이 유효 성분으로 들어간 미백 화장품이 바로 이 치프레 올인원 미백 보습 젤입니다. 성분이 굉장히 주목할 만하죠. 우루오이오 히타스, 이제 수분에 담그다 하고, 세안 후 요거로 하면 일품, 세안하고 요거만 바르면 끝장이다 이런 뜻이고, 시미 요거는 기미를 말하고, 하다아레 요거는 피부결 정돈을 말해요. 여기 안에 이제 꽉을 보면요, 파란색으로 이제 올인원 젤이라고 적혀 있고, 디자인은 굉장히 이제 단촐하죠. 안쪽을 이제 열어서 보니까 요렇게 되어 있는데, 딱 보고 뭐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우리 도배할 때 풀 쓰잖아요. 그 이제 풀 느낌이 굉장히 똑같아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막 풀 냄새가 나고 이런 건 아니고 거의 무향에 가까운 냄새고요. 발라보면요, 근데 또 잘 발립니다. 요즘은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 스파츌라 이런 거 쓰는데 저는 그런 거 안 씁니다. 푹푹 찍어 발라주면 돼요. 트라넥삼산이 유효 성분으로 2% 들어가고요. 여기에다가 글리세린, 그리고 트레할로스랑 히알루론산이 또 들어가더라고요. 인공 눈물이나 이제 화장품의 보습 성분으로 이제 들어가는 성분이죠. 특징이 이 제품 가격이 103g에 1430엔. 너무 싸다. 자, 너무 싸다. 자, 그래서 저는 일본 여행 갈 때 친구들 <laughs> 선물로 줄 때 이거 되게 많이 사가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디자인도 깔끔하면서 친구들 선물해주면은 되게 생색내기 좋아요. 가성비도 좋지만은 친구들 선물해가지고 들어보니까 자기가 이제 일주일 정도 이 제품을 바르니까 주변에서 혹시 비비 발랐냐, 아니면은 뭐 어디 선보러 가냐 물어볼 정도로 미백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라고 해가지고 저도 한번 계속 잘 써볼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 치프레 화장품 클렌징 밤도 유명하다고 하니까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클렌징 밤 같은 경우에는 90g에 1760엔이라 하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소개드릴 건 아마 이제 드러그스토어 가면 요즘 굉장히 많이 보이는 제품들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여서 사고 싶은데 한자가 겁나 많이 적혀 있어서 왠지 고르기가 이제 무섭다라고 <laughs> 하시더라고요. 요즘 드러그스토어에서 굉장히 뜨는 회사예요. 나메라카 혼포라는 이제 회사의 제품입니다. 일본어로 해석을 하면은 보들보들 본점이라는 뜻이에요. 재밌죠? 이 제품을 보시면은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한자가 적혀 있어요. 뭐죠? 바로 두유죠. 옛날에 일본에서 이 두유를 만들던 가게 직원들 손을 보니까 손이 되게 매끌매끌하고 보드러웠대요. 왜냐하면은 이 두유 속에 들어있는 이소플라본이라고 하는 폴리페놀 성분이 있는데, 이 성분이 피부의 항산화 작용, 그리고 콜라겐을 형성시키고 주름을 개선하고 노화 방지에 굉장히 탁월하더라. 콩의 종류마다 이소플라본 함량이 다른데, 규슈에서 나는 후쿠유타카라는 품종의 대두가 이소플라본 함량이 겁나게 높아서 그걸로 만든 게 나메라카 홍포 제품이라 합니다.
그래서 드러그스토어 가면은 굉장히 요즘 많이 보이는 제품이에요. 쉽게 말하면 그거죠. 두유 마시지 마세요. 피부에 양보하세요. 대두에서 이제 두유를 만들고 거기에서 이 고순도 이소플라본을 정제를 해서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피부의 영양 보충 그리고 보습에 정말 최고겠죠. 이 제품 되게 종류 많아요. 클렌징도 있고 스킨도 있고 로션도 있고 한데 가장 인기 있고 추천드리는 제품은 올해 최고의 화장품상을 수상했던 주름 아이크림 20g에 1045엔 정도 하고요. 밤에 바르는 나이트 크림도 인기가 많은데 50g에 1100엔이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클렌징 밀크도 많이 사는데 요거는 부드럽긴 부드러운데 세정력이 살짝 약한 편이라고 하니까 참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도 이 나메라카 홍포 제품 써봤는데요. 이거 잘 때 바르고 나면은 피부가 두유를 많이 먹어서 그런지 그 다음날 일어나면은 되게 토실토실하게 건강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우리 그 막 스트레스 받고 피곤하고 힘들면은 되게 막 피부가 축축 처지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럴 때 이제 나메라카 홍포 요거 제품 바르고 한숨 딱 자고 일어나면은 진짜 피부가 되게 탱글탱글하게 이제 탄력 있게 바뀐다는 거, 되게 좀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오늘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저도 이 제품 너무 요즘 빠져있고 좋아서 올인원 젤로만 이제 두 가지 제품을 사왔어요. 고보습 aging care 올인원 크림이고, 하나는 이제 일반 올인원 크림이에요. 이제 고보습 올인원 젤입니다. 고보습 aging care 올인원 크림은요, 이제 꽉을 보면요, 오토나노 하리, 이제 어른의 하리, 요거는 이제 우리 피부 리프팅을 말해요. 피부 리프팅. 그래서 밑에 이제 보면은 탄력감이라고 적혀 있고요. 지금 봐서 이제 깨달았는데 이게 재밌는 게 이 제품하고 이 제품하고 쓰는 이제 대두의 종이 달라요. 이쪽은 이제 타마호마레라는 이제 대두의 종을 썼고, 이거는 이제 후쿠유타카라는 종의 이제 콩을 썼어요. 그런 게 또 차이가 있고, 조금 더 가격이 있는 요 제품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면은 무향료, 무착색, 무광물류, 한 가지 제품으로 5가지 기능을 한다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뭐 화장수, 뭐 스킨, 로션, 크림, 팩 효과 뭐 이런 거를 한 번에 다 할 수 있는 올인원 제품이다 라고 소개를 하고 있고, 촉촉하게 끈적이지 않아 진한 겔 크림의 촉촉한 처방이라 적혀 있고요. 건조로 인한 잔주름 개선 효능평가 시험을 완료를 했다라고 적혀 있네요. 그래서 잔주름에도 효과가 있다라는 거고, 여기는 성분이 두유 발효액으로 이제 보습을 하고 퓨어 레티놀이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피부 탄력과 노화까지도 챙겨주는 아주 좋은 제품이다. 그래서 안에 보면 추가적으로 또 세라마이드도 있고 이소플라본의 식물성 콜라겐도 들어가고 굉장히 영양 보습에 굉장히 강점이 맞춰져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분을 하냐면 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한자가 적혀 있습니다. 농하다는 뜻이거든요. 진하다 할 때 농염하다 뭐 이런 거 많이 쓰잖아요. 농자인데 요거 한자 확인해 주시면 조금 더 구매하실 때 편하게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노란 빛을 띠는 이런 이제 조금 더 고급지게 보이게 이제 표시를 해놨고요. 이제 안에 열어보면요, 일반 그거보다는 살짝 노란 빛을 띠고 있습니다. 그래서 확실히 이 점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일반 이제 보습 크림보다는 훨씬 더 진하다. 그래서 바르면은 진짜 굉장히 진하기 때문에 살짝 무거운 느낌이 들 수 있어서 이거는 잘 때 바르면 굉장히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보여드릴 게 고보습, 이 제품도 괜찮아요. 고보습 올인원 젤 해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한 가지로 이제 뭐 로션, 크림 뭐 여러 가지 이제 기능을 한다고 적혀 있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소플라본에다가 두유 발효액이 들어가서 앞서 말한 이 제품과는 레티놀의 유무로 이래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가격은 이제 비싼 요게 1650엔, 요게 이제 1100엔이라서 저는 5,000원 차이라면은 저는 농한 크림 요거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게 확실히 발라보니까 영양이나 보습 이런 거를 되게 꽉꽉 잘 채워주기 때문에 나는 좀 피부가 조금 건강해졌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짜 요거 나메라카 홍포 제품들 요거 진짜 많이 추천드립니다. 나중에 이제 구매를 할 때 제품들을 이제 좀 구분을 하시려면은 좀 요 팁을 드리면 요 밑에 있는 고보습이라고 적힌 빨간 글씨 요거를 잘 확인해 주시고, 요 제품 같은 경우는 농이라고 적혀 있는 요 한자를 잘 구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본어를 좀 아실 줄 알면은 올인원 젤 크림이라고 적힌 한자를 보시거나 아니면은 여기 올인원 젤 이렇게 적힌 거를 읽어 보실 수 있겠죠. 사실 이런 신생 회사들도 좋은 제품들 많이 만들지만요, 오랫동안 꾸준히 사랑받아왔던 이제 회사의 제품들, 이제 믿고 보는 회사들의 제품들도 우리가 주목을 해야겠죠. 그 중에서도요, 이제 오늘 소개드릴 이제 화장품 중에도 가장 최고의 가성비로 꼽히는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제품, 바로 이 시세이도사의 아쿠아라벨 라인입니다. 이 제품이 이제 최근에 리뉴얼돼서 나왔는데 진짜 가성비가 미쳤습니다. 아쿠아라벨의 크림급 미백 유액 미백 로션 토테모 시토리 매우 촉촉 요거를 이제 구매를 했고요. 이 아쿠아라벨 성분이 진짜 대박인데요. 뭐가 들어가면은 이 시세이도 회사 아시죠? 일본 화장품 브랜드 중에도 이제 제일 큰 화장품 브랜드 중 하나인데, 그 시세이도에서만 독자적으로 개발한 이제 미백 성분으로 욘MSK라는 성분이 들어갑니다. 이 욘MSK가요, 그 화장품 미백 성분으로 들어가는 성분들 중에서도 비타민 C와 함께 미백 효과가 가장 뛰어나다고 알려진 성분이에요. 원래는 이 욘MSK가 이 비싼 고급 화장품 라인에만 들어갔었는데 이번에 아쿠아라벨이 새로 리뉴얼되면서 들어가가지고 가성비가 진짜 미쳐버렸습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을 안 드릴 수가 없어요. 꽉을 보시면은 침투 아미노산, 굉장히 잘 흡수가 되는 아미노산이 들어있다라는 거고, 에스테틱을 받은 기분, 미백 유효 성분 욘MSK가 기미 속으로 직행한다라고 적혀 있고요. 화장품 요 옆 뒤에 보면은 시세이도의 독자적인 기술로 침투 미용 아미노산으로 이제 수분 가득하고 황홀하고 탱탱한 피부로 만들어주고 촉촉하면서 모공도 신경 쓰이지 않는 맑고 투명한 피부로 만들어준다라고 이제 선전을 하고 있어요. 성분들을 보시면은 침투 아미노산 들어가고 미백 유효 성분인 욘MSK가 들어가면서 시카 성분, 병풀 추출물 들어가요. 우리나라 화장품에 많이 들어가는 시카가 여기도 들어가고요. 모공결을 정돈해주는 글리신도 함께 들어갑니다. 디자인은 되게 단순합니다. 다른 이제 화장품들처럼. 그래서 저는 굉장히 촉촉 단계를 구매를 했기 때문에 굉장히 발림이 좋아요. 되게 거의 물처럼 잘 발리거든요. 이렇게 이제 잘 발려주고, 제가 요거를 한 5일 정도만 써봐야지 하고 이제 썼었는데 5일 정도 쓰고 나니까 미백이 엄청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저 원래 이제 비비라던가 뭐 선크림 이런 거를 이제 발라서 조금 톤을 이제 정리를 하는데 그런 거 전혀 할 필요 없을 만큼 피부가 굉장히 하얗고 이제 좀 깨끗하게 이제 바뀌어서 한 달 정도 요거만 계속 썼던 것 같아요. 요게 향이 살짝 이제 제가 좋아하는 향이거든요. 그래서 그 좀 아버지 세대 화장품에서 나는 로즈 아쿠아라고 되어 있는데 아버지 로션 화장품 향이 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가볍게 잘 쓰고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강력 추천드려서 여러분들 혹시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요렇게 생긴 애들이 쫙 줄을 서 있어요. 그래서 이제 구분을 잘 하셔야 되는데, 일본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로션을 유액이라고 부르고요. 그리고 스킨을 이제 화장수, 케쇼스이라고 부르는데 여기에서 이제 한자를 조금 보고 읽으시고 이제 구분을 <laughs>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유액이라고 적혀 있고, 시토리와 토테모 시토리, 촉촉과 매우 촉촉 두 가지가 있거든요. 검은 바탕으로 쓰인 건 매우 촉촉, 하얀색 바탕으로 쓰인 거는 촉촉이니까 그것도 구매하실 때 잘 구분해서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니면은 이게 쭉 있으면 눈 감고 아무거나 뽑아요. 요즘 가차가 유행이잖아. 그래서 사와가지고 보면은 이제 뭐 스킨이면 스킨 그냥 쓰고, 뭐 아니면 로션 골랐으면 로션 쓰고 뭐 그럴 수밖에 없어. 또 하나 이제 제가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 바로 아쿠아라벨 스페셜 젤 크림 브라이트닝입니다. 자, 요거 역시도 올인원 크림이고요. 저는 역시 올인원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미백 작용을 하는데 유연, 침투, 밀봉 이제 세 가지 작용을 해가지고 피부를 굉장히 가꾸어 준다라는 거고, 여기는 성분이 이제 침투 아미노산 그리고 미백 유효 성분 요넨 SK가 여전히 들어가고 보습 작용을 하는 히알루론산과 수용성 콜라겐이 들어가서 좀 피부 탄력을 개선시켜주고, 또 피부 유연 성분인 홍차 추출물이 다르게 이제 들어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요거 이 제품하고 요 제품 이제 같이 쓰고 있는데 진짜 환상적으로 좋습니다. 진짜 피부가 완전히 생기가 도는 것처럼 이제 안에서부터 밝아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 40대, 50대 이후에 이제 좀 어머님들 요거는 진짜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다 해서 강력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지금까지 이 일본 드러그스토어의 가성비 갑 of 갑 화장품에 대해서 말해봤습니다. 좀 할 게 역시 많네요. 일본 화장품, 미백, 주름, 안티에이징, 피부 건강에 관심 많으시다면 앞서 말씀드린 제품들은 진짜 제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진짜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어떤 화장품 할 거냐? 나 돈 많다. 어른의 경제력을 보여주겠다. 오늘 엔화 많이 바꿔왔다 <laughs> 하시는 분들, 자, 우리가 가성비를 넘어서서 조금 더 높은 가격대이지만 그만큼 돈값을 하는 일본의 고급 화장품 소개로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산다고 진짜 돈 많이 썼습니다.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면은 이 약사님이 약국 끝나고 이 노구를 이끌고 힘들게 또 영상을 열심히 찍겠죠. 자, 그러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이 야쿠야쿠의 저는 펭귄 약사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사요나라.